안녕하십니까, 김세영입니다. 자, 동절기 낚시 너무나 힘든 시즌이 찾아왔습니다. 이 모든 저수지들이 결빙이 되는 날씨가 아마 지속될 것입니다, 앞으로. 자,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 대영지로 찾아왔습니다. 이 상류부터 저수지 중류권까지 갈대 포인트로 멋들어지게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그중 최상류, 이 물골하고 갈대 벽하고 이 사이를 두고 있는 그 길목을 잡기 위해서 이곳에다 대편성을 하고 있습니다. 오케이. 아, 좋았어. 오, 뭐냐. 조명, 조명. 어우, 어우, 씨. 어우, 좋아. 이야, 지금 오케이. 어우, 씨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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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랬다. 놀랬어.